십 년 넘지 않았나? 아니, 다섯 살 때 제가 낚시를 아버지 오토바이 뒤에 타고 가서 그 짐을 내리고 산을 언덕을 넘는데 그 다섯 살 아이가 그 고기를 담는 망, 살림망, 그 망에 그거를 들고 낚싯대를 들고 아버지가 일부러 막 산을 막 넘었다는 거예요.
사, 살림망. 네.
근데 그걸 한 번도 쉬지 않고 포기를 안 하고 따라갔다는 거죠, 제가.
음.
근데 그때 그래서 아, 운동을 해야겠다 해서 그 이 년이 제가 그 운동하면서 그때부터 낚시 핏줄이 생기지 않았나. 그러니까 제가 이제 되게 키가 자-, 작고 왜소하다 보니까 한약 같은 걸 많이 지어 먹잖아요.
아.
근데 이제 어머니도 그렇고 아버지도 그렇고 동생도 그렇고 생각하시는데 낚시가 그 대중적이었고, 그럼 왜 낚시를 가셔요? 어머니 아버지랑. 잡아온 날도 있고 못 잡아온 날도 있을 거 아니에요. 저는 이제 운동하러 갔다 왔으니까. 그럼 냉장고에 보면 검은 봉지가 이렇게 쌓여있어.
설마 가물치 이런 건가?
냉동실에. 아니 아니 붕어만.
아, 붕어 즙 내가지고 막 먹고 그런.
그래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한 아버지 말로는 그래요. 백 마리 정도 잡으면 몇 개월 동안 백 마리를 잡아요.
아,
옛날에는 솔직히 물반 고기반이라고 하죠. 그러면 이제 그 한약을 먹는데 녹용이 아닌데 막 좀 막 좀 비린내가 비-,
그 기름, 기름 껴있는 생선 기름 같은 거.
진해 또.
으아.
그걸 제가 이제 먹었죠. 근데 이제 그때 이제 낚시를 가보면 저는 낚시가 그때는 성격이 아니라 막 어디를 막 튈지 몰라가지고 막 성격 자체가 막 운동을 해서 야구하기 전에 삼촌은 도장에서 운동을 해가지고 막 진짜 막 어디를 천방지축이었지.
아,
막 어디를 튈지 모르고 막 성격이 막 어떻게 주체가 안 되고 막 이랬는데 낚시할 사람이 아니라고 했는데 프로 와서 이제 프로 와서 이제 누군가가 저한테 골프랑 낚시를 하면 좋을 것 같다. 너 선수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그래서 아, 기억이 안 나는데 아, 그러냐고. 그래서 골프를 배웠죠. 재밌더라고요.
음.
진짜로 정말 재밌어요. 근데 한 몇 년 치니까 힘든 거야 이게. 에너지가 이 제가 경기할 때 연속이 되는 거죠. 운동이 계속 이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아,
똑바로 치면은 사람들은 똑바로 치면은 뭐 안 힘들다고 하지만 근데 어떻게 생각 운동을 하고 있잖아요. 제가 산길을 걸어 올라가야 되고. 근데 그러다 보니까 너무 이제 종아리도 아프고 막 힘들더라고요. 왜냐면 몸이 지쳐 있는 상태에서 라운딩을 한 번씩 하니까. 근데 이제 그래도 이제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게 되죠, 라운딩. 이제 골프 치는 게.
음.
근데 좋은 것도 많아요. 근데 그러고서 이제 아, 낚시를 다시 한번 해봐야겠다. 그래서 이제 공익할 때 이천십 년도, 구 년도, 십 년도에 낚싯대를 다시 한번 사봐야겠다. 그래서 이제 샀어요. 친구랑 같이 이제 유료 낚시터를 다니기 시작한 거죠. 또 재밌대요. 이 경치가 너무 좋은 거죠. 그 야-, 낚시터가, 유료 낚시터가 산속에 있어서 깜깜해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음. 음.
경치에 빠져서 이, 지금 이 시기쯤 됐어요. 단풍쯤 때. 아, 너무 이 물가에 비치는 이런 모습들이나 이런 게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신기해요. 밤낚시 할 때도 좀 무섭긴 했지만 그래도 친구랑 같이 있고 이제 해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하자 해가지고 낚싯대를 이제 하나씩 사기 시작했어요. 이게 집에다 갖다 놓고 낚시하러 간다고 엄마 아빠 안 믿는 거죠.
어.
또 딴짓하러 가는데 낚시하러 간다.
음.
낚시는 일 박이 기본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친구랑 밤늦게 오고 이제 걱정되고 하니까 하지 말라고, 무슨 낚시를 하냐고 이제 그러다가 낚싯대가 이제 없어졌어요. 집에, <laughs> 집에 놨는데.
없어졌다고요? 하지 말라고 부모님이 없애신 거예요?
아니, 나도 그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낚싯대가 가출이 됐어.
아, 좀 아직까지. 음.
진짜 안 들어와. 그래서 계속 추궁했죠. 몇 년 동안. 몇 년이 아니지. 낚싯대 어디 있어요? 아버지가 분명히 아버지가 숨겼다, 엄마가 숨겼다라고 생각하고 동생들 시켜서 찾아봤는데 낚싯대가 아무리 찾아도 없는 거야.
음.
분명히 내가 집에다 놨는데 없어졌어. 아, 이거를 아버지가 팔았구나 라고 생각한 거죠, 저는.
어.
그래서 한, 또 한 이 년, 삼 년 또 낚시를 또 안 하게 됐어요. 아, 낚싯대 이제 또 살려니까 또 이제 막 하잖아요. 아, 있을 때 또 팍팍 해야 되는데 그냥 안 하다가 네, 몇 년 전에 다시 이제 낚시를 시작했죠. 좀 이제 여유가 이제 심적으로 이제 나이가 제가 이제 선수로서 이제 고참이 되다 보니까 또 그 고참으로서 이제 가진 이제 이런 또 이제 느껴보지 못한 그런 이 심적이나 이 경기할 때 그 후배들한테 보여주는 모습, 어, 이런 것들이 좀 심적으로는 조금 되게 좀 무겁더라고, 마음이 부담이 있어요.
네. 음.
그래가지고 오늘은 왜 못 쳤을까 막 이러다가. 근데 혼자 또 앉아서 혼자 물론 화나는 곳이지만 갑 동네 하천이지만 아, 너무 좋은 거야 또 이게 이 앞에 이제 또 이런 것들 같이 고기를 못 잡아도, 그리고 이제 누가 이제 같이 한 명이나 두 명이 혹은 양쪽에서 하면은 너는 뭐 하고 사니 뭐 이런저런.
음.
그러니까 저는 좀 특이하게 야구가 끝나면 야구 생각을 하는 건 별로 안 좋아해요. 그 공익 때 제가 요원 때 좀 되게 선수생활을 다사다난하게 하다 보니까 우여곡절이 많고 하다 보니까 그때 이제 생긴 버릇 같아요. 야구가 끝나면 야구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야구에 대해서 관련된 걸 아예 일체 하질 않는 거예요.
음.
왜냐면 내일 또 경기를 해야 되는데, 그리고 일 년에 백사십사 게임을 해야 되는데, 근데 그렇게 하는데 빠져들어야 되는데 지치더라고요. 만약에 내가 죽기 살기로 했는데 안 됐어요. 그게 데미지가 더 크더라고요.
음.
차라리 안 됐을 때는 그냥 다른 걸 찾아보자. 이제 그게 했던 게 이제 낚시.
음. 어떤 스트레스 해소를 하기 위한.
네, 낚시.